자가 무슨 차자일 것 같아?
차이차.
빼.
빼는 거야. 뺄 차야. 그 다음에 뺄 차.
뺄차.
그 다음 여는 무슨 여자야?
역시 물은 옥수수 수염차.
한자로 물어보면 몰라. 나도.
여치할 때 여치. 여, 여.
여여.
자, 여자는 무슨 여자야? 남을 여자야.
나물이요?
남는다고.
아, 저 이거 친구한테 배웠어요. 학교 갔을 때.
남을 여자야.
그 여분 할 때가 저 여분이군요.
그렇지, 그렇지. 자, 전체 집합이 있어. 자, 지금 어떤 문제를 푸는데 거기서 주어진 전체를 다 전체 집합이라고 얘기를 해. 여집합을 처리할 때 전체 집합이 있어야지만 여집합을 처리할 수가 있다. 자, 전체 집합은 내가 어떤 문제, 지금 그 문제에서 제시된 모든 수, 모든 그 원소들을 다 포함한 거를 전체 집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U로 표시한다. U, union. 에 U자야. U로 표시해.
유니온이요?
유니언. 자, 이랬을 때 여집합은 뭐냐면 어떤 식으로 표시하느냐면 어떤 특정한 집합이 있어.
저 유니온 참 없다.
그거의 complement 이렇게 얘기가 된다.
집합하면 안 되는데.
알겠어?
없는데요? 없는데요?
A의 complement.
말이 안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집합 A가 있어. A 이렇게 표시하고 요 정도 간격 남겨서 그 이름을 붙여줘. 이렇게. 자, 이 A의 여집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전체 집합을 해줘야지 할 수가 있고 A가 아닌 거야.
맞아요.
A가 아닌 거라고. 알았어?
친구한테 배웠어요.
A가 아닌 거야. 됐니? 자, 이게 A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다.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체 집합이 1, 3, 5, 7. 자, 이렇다. A가 3, 7, 9. 가능해, 안 해?
에?
네?
봐, 안 봐. 가능해, 안 해?
뭐가요?
이게 가능해, 안 해?
저게 뭔데요?
문제.
가능하지 않아요.
왜 가능하지 않아?
누가 없어요.
그렇지. 전체 집합에 있는 게 얘는 생각할 수 있는 전체인데 여기에 없는 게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문제가 에러가 난 거야. 알았지? 자, 이랬을 때 A가 3하고 7이야. 그러면 A의 여집합은 뭐라고?
3
3, 7을 빼야지.
9, 아니, 1, 5, 1, 5.
1 4, 아, 1 5네.
1, 5. 자, 이게 A의 여집합이 되겠다.
1588
됐습니까? 자, 이랬을 때 여집합의 성질.
1588 9282.
이모군란.
자, 보자마자 알아야 돼.
어우 싫어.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야? 아무것도 없는 거의 여집합은.
모든 거.
아무것도 아닌 거.
아무것도 없는 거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
전체.
No.
아무것도 없는 거의 여집합. 반대니까. 그 다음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뭐야?
전체 집합, 쌤.
전체에서 여기서 뺀 거.
전체 집합이 공집합일 수가 있어요?
그게 이거잖아 지금. 아, 전체 집합이 공집합이라고?
응? 네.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은 저게 성립을 해요?
자, 전체 집합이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 공집합이어도 마찬가지지 뭐. 자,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뭐야?
공집합.
없어.
예?
전체 집합이 아닌 거, 전체 집합이 아닌 거는 공집합이라고. 되니?
아, 예. 아,
에어컨.
왜요?
되니?
네.
전체 집합이 아닌 거는 공집합이다. 자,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야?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야? 이게 아닌 거니까 이거다.
A.
알겠지? 됐어? 그래서 얘는 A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됐어? 자, 그 다음 지금 여기 A를 37이라고 그랬고 A 여집합이 1호라고 그랬을 때 니네가 문제 풀 때 어떤 경우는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 이게 A 여집합이야. A 여집합이 1호지. 그럼 A는 어디다 써? A는 어디다 써?
요, 저.
여기다.
예.
얼마라고 써야 돼?
5, 1, 3, 5, 7.
1, 1, 1, 3, 7? 아니, 3, 3, 7?
지금 1호가 있잖아.
3, 7.
3, 7.
37이 여기에 들어가야지. 여기가 A라고. 지금 얘는 A의 여집합을 여기다 표시했으면 이 바깥이 A가 되는 거야. 알았니? 여기가 A가 된다고.
음,
됐어? 자, 저렇게 표시해도 상관이 없다 이거야. 문제 푸는 그 형태에 따라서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문제를 좀 편하게 풀 수도 있고 어렵게 풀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A 교집합, A 여집합. 얘는 뭐야? A하고 A의 여집합하고 교차하는 거 있어 없어?
있어요.
A하고 A가 아닌 거하고 교집합이 있어 없어?
아, 없어요.
없어. 절대적으로 있을 수가 없지. 그 다음 A 합집합 A 여집합은 뭐야? A랑 A 여집합을 합하면 뭐야?
합친 거.
전체가 다 나오겠지.
다.
하나도 빠지지 않게. 그래서 전체 집합 이렇게 나온다.
U, U, R.
그 다음 A하고 B하고 이렇게 돼 있어.
그게 뭐였지?
B가
부분집합?
집합이 A를 다 포함하고 있다고.
네.
자, 이랬을 때 A 여집합하고 B의 여집합은 누가 더 커?
B의 여집합.
반대. 반대.
음,
자, 지금 그림을 여기다 그립니다. 누가 더 커? B가 더 크지.
네.
A가 여기에 있어. 되니? 지금 얘는 B하고 A하고 B가 더 큰 경우야. 그랬을 때 B의 여집합하고 A의 여집합은 관계가 어떻게 돼?
A가 더 커요.
자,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거니까 이 바깥쪽이 B가 아닌 게 되겠다.
네.
여집합이 아닌 거지?
B가 아닌 거다. 됐지? 그 다음 A의 여집합은 어떤 거야? A가 아닌 거니까 여기 A가 아닌 거니까
B까지 포함해.
A가 아닌 거야 여기. 자, 이렇게 반대쪽으로
아, 저 부분 집합이 아니고 저 C구나.
이렇게 돼 있지. 됐니?
계속
뭐가 C야?
네?
뭐가 C야?
저거요. 저 밑에. 저 A, C랑 B, C였던 거였구나.
Complement.
네.
자, 그래서 누가 더 커? B의 A 여집합이 더 크지.
네.
그래서 방향이 반대로 된다고. 되지?
Yes.
자, 그 다음 차집합. 차집합은 그야말로 빼는 거야. A에서 누굴 빼라고?
B,
B에 있는 놈만 빼는 거야. B에 있는 놈만. B에 있는 놈만 빼는 거야. 됐어?
Yes.
자, A가 1, 3, 5, 7, B가 5, 7, 9, 11. 자, 이래. 그럼 A에서 B를 빼면 봐봐. 여기 선생님 쓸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4,
요 칸에는 요 칸에 들어가는 것만 쓰라 그랬어? 일단 교집합에 들어가는 게 얼마니?
5, 7,
5하고 7이지. 여기는 1, 3.
1, 3, 9, 11.
여기는 9, 11이지. 됐어? 자, A에서 B를 빼래. A에 있는 것 중에 B에 겹친 거를 빼라는 거야. 이렇게. 됐어? 그럼 뭐가 남아?
예?
A에서 B에 겹친 걸 빼라고 이렇게. 이렇게 빼라고.
네.
A에서 B를 빼라고 이렇게. 이렇게 빼라고. 뭐가 남아?
1, 3.
1, 3.
1, 3. 그러니까 A 빼기 B는 1, 3이야.
아,
그럼 B 빼기 A는 뭐야? B에서 A를 빼. B에서 A에 있는 걸 빼는 거야.
9, 11.
9, 11. 이렇게 되겠다. 알겠니? 됐어? 자, 그럼 N, A는 몇 개였니? 여기서
4개.
4개. N, B는 몇 개야?
4개.
4개. N, A 교집합 B는 몇 개야?
2개.
2개. 자, 이랬을 때 N, A 빼기 B는 몇 개야?
0.
A에서 B를 뺀 거는 A에서 B를 뺀 거 몇 개야?
2개. 2개.
2개야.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야? NA의 개수에서 누구만 빼면 된다고?
B, A, B, A, B, A.
교집합.
아, 말이 꼬이냐.
교집합의 개수만 빼는 거야. 겹친 것만 빼는 거야. 알았니? 그래서 몇 개야?
2개.
2개라고. 자, N, B-A는 몇 개야?
두 개요.
얘도 NB에서 누굴 뺀다고?
N A.
교집합 개수를 빼는 거야. 됐어? 그래서 몇 개야? 두 개가 나오겠다. 됐나? 자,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래. 그럼 뭐가 남아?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래. 어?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면 뭐야?
A 여집합.
전체 집합에서 이게 생각할 수 있는 A를 빼래.
A 여집합.
그럼 뭐야?
A 여집합.
A의 여집합이 되겠지.
A 여집합에 A를 제외한 거죠?
응.
오케이.
A에서 A를 빼면 뭐가 남아?
0.
0.
공집합이 남겠지.
Yes.
그지? 0이 아니야. B에서 A를 빼면 걔는 B에서 A를 빼? 여긴 지금 뭐 아무것도 B에서 A를 뺀 거 그렸지? 요거 지우고 B에서 A를 뺀 거는 요거만 남는다고. 요거 요거. 알겠지?
아,
됐어?
뭐라고 해야 돼요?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뺐는데 공집합이 됐대. 무슨 얘기야?
A랑 B랑
똑같다는 거죠.
A에서 B를 뺐는데 공집합이 나왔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A랑 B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지.
B가 더 큰 건가?
B가 더 커도 되지.
아, B가 더 크거나 같거.
그렇지. 그게 이 말이야.
그래요? 아, 예.
자, 둘이 같을 때도
됐어.
A는 B 이렇게 써, 안 써?
그렇겠어요?
어, 써도 돼.
그렇군요.
같을 때도 이렇게 써도 돼.
그럼 A 쪽으로 기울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써도 돼.
아,
둘 다 가능해. 똑같을 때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한다. A 차집합 있지? 그림 그려서 확인을 할 건데, 잠깐만. 저게 보이나? 여기가 A 빼기 B 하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하고 무조건 똑같아. 이거 증명은 뭘로 해? 그림 갖고 해. 자, 이거 그려봐. 자, 이렇게 증명할 때 같은 방향으로 그림을 위치를 동일하게 해서 그린다. A 빼기 B가 뭐야? A 빼기 B가 여기지.
B예요. 아,
어허, 그새 잊어먹었어. A에서 B를 빼는 거야. 이거야. 자, 여기 A 교집합 B의 여집합 해봐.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거지. B가 아닌 거니까 반대 방향으로 간격 일정하게.
직접 해봐. 이게 B의 여집합이야. 교집합은 교차되는 거지. 어디가 교차됐어? 여기 똑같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여기 똑같이 나오는 거다. 알았니? 자, 연산이라고 해서 지금 집합 갖고 뭐 합집합이니 교집합이니 이런 거 할 때 A 차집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그냥 차집합 상태로 해서는 문제를 못 풀어. 반드시 요 교집합의 형태로 바꿔줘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알겠어? 반드시 바꿔서 계산을 해줘야 된다. 됐어?